자신을 입양해준 양 어머니와 이모들 잔인하게살해하고 바다에 뛰어들어 자살한 김혜진 사건이 일어난 지 벌써 1년이 됐습니다. 당시 실종됐던 양 어머니의 친딸 한유진 양을 추모하는 행사가 오늘 열렸습니다. 문도 신도시에서 신원을 알수 없는 견사체가 발견됐습니다. 벌써 여섯 번째 시신입니다. 예명 연독할 살인마로 불리는 연쇄살인이 전국을 공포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성별을 가리지 않고 불특정 다수가 대상이 되고 있는데 프로파일링으로도 희생자들의 공통점을 찾을 수 없어 사건은 점차 미국으로 빠져. i